안녕하세요, 복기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기남을 힘내도록 해줍니다. 설정할 수 있는 값이 나옵니다. 여기 수치를 원하는 수치대로 입력해서 변경하실 수가 있고, 이평 종류로는 단순, 지수. 안녕하세요, 복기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미래의 자산이 100배가 되는 믿기 힘든 현실을 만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식을 이해하고 분석하는 방법으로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왕초보 탈출 3강에서는 기술적 분석을 이해하고 기술적 분석의 필수 3대 요소인 거래량, 캔들, 이동평균선을 배워보시겠습니다. 앞으로 주식을 하시며 많은 고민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재무를 완벽 마스터해야 한다. 차트를 해석해야 한다. 보조지표는 후행이다. 보조지표를 배워야 한다. 뉴스를 보고 앞으로 주목받을 테마를 찾아야 한다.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많은 논쟁들이 펼쳐집니다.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어떤 말이 옳고 그르다를 말하기 전에 우선 저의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관점은 이 말도 맞으며 저 말도 맞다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솔로몬의 판결처럼 정답을 찾기보다 앞전 왕초보 탈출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종목들은 일반적인 개미들의 매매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입니다. 이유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 말해봐야 이해가 어렵기 때문에 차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말은 호가창의 배열이며 주가들의 움직임은 큰 주포들의 견인하는 의도가 방향을 결정하는 데 있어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이 말도 어려우시죠? 그냥 쉽게 돈 많은 매매자가 올리고 싶다 그럼 올라가고 내리고 싶다 그럼 내려가려는 힘이 커진다 이 말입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허무한가요? 말도 안 되나요? 이해 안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여러 번 강의를 보시면 듣다 보시면 자연스럽게 느끼시고 아시게 될 내용입니다. 저희는 주포들이 100만큼을 올리려는 의도가 보일 때 조금 늦게 들어가서 20만 먹고 일찍 나오면 되는 겁니다. 이런 매매 방식은 기초 강의가 끝나면 천천히 다루기로 하며 다시 돌아와서 저의 관점을 이야기하자면 조금은 소설 같은 이야기일 수 있지만 어차피 주가 흐름이 이런 식이라면 딱 필요한 만큼만 공부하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 분석으로 회사의 성장성과 재무제표는 필요한 만큼만 해석하고 넘어갑니다. 저희가 매매할 동안 이 정도면 상폐 안 당하겠다 하는 종목이면 되는 거 아닐까요? 딱 그 정도만 합니다. 세계적인 주식 부자는 많이 있지만 그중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워렌 버핏을 아시나요? 그분은 장기 투자로 부자가 된 유명한 분들 중 한 분이죠. 그분처럼 장기 투자가 좋고 기본적 분석이 완벽해야 좋다라는 생각이신 분은 본 강의는 패스하시길 바랍니다. 기본적 분석이 좋다라는 생각이신 분은 본 강의는 패스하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 워렌 버핏처럼 부자가 되고 싶지만 방법은 그분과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면 저의 관점은 정리가 됐나요? 저는 기술적 분석을 우선시합니다. 다만 기본적 분석은 완벽한 해석과 이해보다는 필요한 만큼만 조금만 합니다. 주식을 하는 많은 분들은 뉴스를 보고 현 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테마를 공부하고 공시를 체크하고 수급을 확인합니다. 혹시 주식 복기남TV 사용설명서 및 영상을 보셨나요? 안 보셨다면 한 번쯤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저는 주식을 매매할 때 테마와 공시 체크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종목들은 테마가 연결되어 있어야 많은 매매자들의 주목을 받으니 빠르게 움직이고 큰 파동을 움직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현 코로나 사태로 병상 부족, 백신 개발로 떠들썩하죠. 앞으로 큰 상승을 줄 거라며 코로나 관련주들을 매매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종목들은 큰 상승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고점일 가능성이 크며 큰 하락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한다가 아니라 이런 종목을 일부러 찾지 않는다입니다. 그냥 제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 들어갔는데 그런 종목이 테마에 엮여 있으면 좋구나 하는 정도입니다. 아직은 이런 말들도 크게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으니 이쯤에서 적당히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건 저의 관점이 무조건 정답이다가 아니라 많은 분들의 분석 관점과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좀 설명이 길었네요. 먼저 거래량이란 왕초보 강의 기초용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종목이 매매될 때 거래된 양을 말합니다. 종목의 거래가 되며 시가, 종가, 저가, 고가를 만들어지게 되고 거래가 많은 캔들은 거래량이 적은 캔들보다 그만큼의 의미가 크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차트를 보며 해석해 보겠습니다. 성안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저점 대비 16% 이상의 상승을 보였으며 가장 큰 거래량을 보였던 윗꼬리를 길게 내린 작은 양봉이 있고 고가 11.30%까지 상승한 종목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보시면 거래량이 93만 9,449 정도의 거래량이 발생됐으며 거래대금은 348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 숫자는 100만 단위이기 때문에 3억 4,800만 원이 사용됐습니다. 그러면 이 좀 길게 보이는 고가 대비 3.2%가 발생됐던 거래대금이 9,900입니다. 이 종목은 3.2%라는 큰 캔들을 만듦에도 불구하고 1억도 사용되지 않는 비용으로 이마만큼의 등락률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삼성전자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고가 대비 2.4%라는 작은 캔들이 만들어졌으며 다른 날에 비해서 크게 거래량이 발생되지 않는 날입니다. 하지만 여기 거래대금을 보시면 1514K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1조 이상의 큰 비용이 발생돼서 그날 하루 동안 2.4%라는 고가를 찍고 종가 1.25%라는 등락률을 발생했습니다. 이래서 거래량과 함께 보시면 좋을 지표로 거래대금이 있습니다. 지표를 추가하시는 방법은 여기 플러스 표시를 클릭하셔서 지표 추가하시는 방법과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서 지표 추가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거래대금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추가하셔서 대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마우스를 대시면 거래대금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천주라도 주가가 적은 종목은 1억도 안 되는 금액이면 캔들을 원하는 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개인이든 주포 세력이든 누가 됐든 1억만 있어도 캔들 하나를 10%, 20%, 30% 이상의 등락을 만들 수 있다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삼성전자라면 어떨까요? 하루에 1조 이상의 거래대금이 사용되었으면 어떤 주포 세력 혼자서 이만큼의 거래대금을 감당하며 캔들을 원하는 대로 만들기가 쉬울까요? 그래서 주가의 큰 변동폭은 힘들겠지만 그만큼 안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팔고 싶을 때 이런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이라면 마음대로 팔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함께 참고하시면 좋겠다는 팁을 드리는 겁니다. 거래가 되며 진행된 가격에 따라 캔들이 만들어지고 이런 캔들의 평균 가격으로 이동평균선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캔들의 평균 가격으로 이동평균선이 만들어지니 주가 흐름에 따라 거래량, 캔들, 이동평균선 이렇게 생성 순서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왕초보 탈출 1강에서 캔들을 이해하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기본적인 캔들을 이해하시다 보면 이렇게 기본적인 캔들 종류만 해도 20가지이며 상승 반전형, 상승 지속형, 하락 반전형, 하락 지속형 이렇게 4가지까지 포함을 시킨다면 총 60개가 됩니다. 이걸 다 암기해야 할까요? 물론 이해하시면 도움은 되겠지만 곧 있으면 매매 경력 10년이 되어가는 저도 완벽히 못 외웠네요. 그래도 상관없다는 뜻이겠죠? 그래도 저만큼은 한다는 뜻이겠죠? 쉽게 양봉, 음봉의 원리만 잘 이해하시면 당장은 끝입니다. 중간 설명을 들으시며 자꾸 듣게 되는 캔들만 추가적으로 배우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캔들의 종류를 외우시기보다 힘을 파악하고 흐름을 읽는 방법을 추가적으로 설명들을 반복할 생각입니다. 우리나라의 좋은 교육, 주입식 교육을 할 생각입니다.
캔들과 거래량을 통해 저희는 세력이 만들고 있는 캔들인가, 세력이 올리려는 마음인가, 우리가 어떤 가격에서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다면 어떤 마음일까요? 이만큼 오르면, 이만큼 오르면 어떤 마음으로 심리가 작용이 될까요? 이런 의도를 해석하는 게 60개의 캔들을 패턴을 외우는 것보다 중요하고 효율적이다 생각합니다. 캔들에 분석하는 내용들은 너무 많으니 이렇게 기본만 이해하시고 차후 올라올 자료 영상을 통해 공부하신다면 복기남TV 채널의 중요한 초심의 주제이자 계획인 상승할 종목을 찾아 매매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복귀하는 복기남의 관점입니다. 제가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원칙을 여러 번 말씀하셔도 이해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영상들을 올릴 것입니다. 이런 영상들을 반복적으로 숙달하시고 공부하시다 보면 분명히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예쁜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해석하는 이유를 이해하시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이평선의 해석 역시 기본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왕초보 탈출 2강에서 단기 이평선 5, 10, 20, 중기 이평선 60, 장기 이평선 120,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이평선을 언급했었죠. 이평선을 더블 클릭하거나 타이틀 이름을 클릭하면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값이 나옵니다. 여기 수치를 원하는 수치대로 입력을 해서 변경하실 수가 있고, 이평 종류로는 단순, 지수, 가중, 기하, 조화, 삼각이라는 여러가지 종류의 이평이 있습니다. 가격으로도 종가, 시가, 고가, 저가 이렇게 설정해 보시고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종류가 있지만 저희는 단순, 가중, 지수에 대해서만 말을 나눠보겠습니다. 단순이란 5개의 기간값이 있을 때 이 5개를 다 더해서 나누기 5를 하는 게 단순 방식입니다. 그래서 단순은 단점이 최근의 가격과 변수들을 크게 반영을 안 한다는 점입니다. 이유는 모든 값들의 단순한 평균 가격이기 때문에 10, 10, 50, 10, 100을 가정을 했을 때 최근 들어 점차적으로 높아져서 최근에 가장 높은 값을 기록을 했으나 단순 값은 일정한 평균 값으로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중은 최근 가격과 변수를 크게 반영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 보니 최근에 이 발생된 변수들을 크게 발생을 해서 이런 식의 방식으로 계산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큰 하락이 있었다면 최근에 약간의 상승에도 이 정도의 힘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부족하지만 급하게 이평선의 움직임을 크게 변하기 때문에 판단의 착오가 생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 지수 이평선은 단순과 가중 이평선의 단점을 보완한 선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5개의 수치값에 한 가지 추가된 여러가지 변수들을 추가시켜서 전체적인 평균값을 내다보니 과거의 수치, 최근의 변수까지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반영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순, 가중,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보완했다고 하니 최고의 선처럼 느껴지시겠지만 꼭 그렇다고 보기는 어려우며 지수 계산식이 오래된 값도 반영하며 현재의 값도 반영한다는 이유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뿐이니 참고로 저는 지수 이평선을 사용하지만 정답은 아니니 편하게 세팅하셔서 비교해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이평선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평선도 기술적 분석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되는 지표이며 이후 추가적으로 도움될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반복 시청하시고 이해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 주식 왕초보를 탈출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주식 복기남TV 채널을 구독해 주실 분께서는 복기남TV 사용설명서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기남TV의 활성화를 도와줍니다.